네, 이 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뒷지형은 Crimson Forest고 지금 당장 여기밖에 지나갈 수가 없거든요. 저쪽도 있, 있긴 있는데, 아, 문제는 이쪽 다리가 갈 수가 없어. 진입이 안 돼. 봐봐. 아, 진짜 큰일 났어 이거. 잠깐만, 여기 위 뭐지? Spawner 있는 곳이면 진짜 천운인데? 아, spawner는 아닌 것 같다. 그죠? Spawner는 절대 아니야. 아이. 근데 갈 데가 없는데? 블레이즈가 없어. 여기는 블레이즈가 태어날 수가 없어. 아, 이거 설마 그냥 지나쳐야 되나? 건너편에 spawner가 있으면 좋겠다. 아, 진짜 이거 천운이 나랑 함께하길 기도합니다. 아, 야, 그냥 가야 된다 이거. 세상에, 그냥 가야 돼. 이러면 심지어 내가 어디 지나가고 있는지도 모르게 되는 거잖아, 그지? 와, 이거 노가다다. 일났다 이거 진짜. 형님, 이거 진짜 깰 수 있어요? 아, 나 아까 저거 못 먹은 거 진짜 눈물 나네. 근데 다이아 세트 맞춘 것만으로도 기적인가 이거? 내가 지금 엄청 이미 운수 대통이어가지고 이러고 있는 건가? 여기로 가면은 뭐가 나오진 않을까? 마인크래프트 세상은 네모나니까. 내가 볼 때 이거 금을 싹 다 캐줘가지고 괴로 만들어서 피글린들 꼬아야 될 것 같은데? 그거 말고 답이 있나? 어? 뼈블록인데? 아, 캘 수가 없다. 비통하다 진짜. 양옆으로 다른 거 안 생기면 좋겠어. 그냥 내 눈앞에 딱 생기면 좋겠어. 그걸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이게 확률이 상당히 낮을 거예요. 그래도 되면 좋겠어. 나는 원하니까. 나는 이 생존기의 끝을 원하니까. 이 회차에 끝나면 좋겠으니까. 아, 배드 엔딩 말고요. 어, 해피엔딩으로. 그나마 이제 기쁜 소식은 금 두 개가 조금씩 쌓이고 있다는 거지. 이걸 한 세 세트, 네 세트 만들면 진주 얻기는 상당히 쉬워져요. 화살이랑. 그리고 지금 철이 이십 개 있기 때문에 사실 다이아 곡괭이가 버려지는 건 괜찮아. 난 근데 찾길 원해. 바스티온 이런 거. 땅만 파는데 레벨이 이십이 됐어. 이거 진짜 레전드임. 하루 종일 땅만 파네. 어! 그런 말이 있어요. 도망친 곳에는 낙원이 없습니다. 힘들어서 도망친 곳에는 낙원이 없어요. 모든 사람 인생에 통용되는 말인데, 위기와 힘듦, 그 역경을 피해봤자 낙원은 존재하지 않아요. 내가 가는 곳에 항상 된다는 생각으로 그래야 돼. 내가 지금 그 생각으로 이거 깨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아, 혹시 아나 진짜 아이템 다 만들어가지고 깰 수 있을지 그건 아무도 모른다니까. 일단 먹을 거를 추가적으로 얻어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버섯이라는 게 있었다 참. 근데 지금 저 버섯이 너무 아래에 있어서 지금 당장은 안 돼요. 브릿지 쌓고 가서 요렇게 와가지고 캐줘야 돼. 네더에서 살아남기를 했던 경험 덕분에 할 수 있겠죠. 버섯을 얻어주겠다는 생각 다 경험에서 나오는 겁니다.
어? 잠깐만, 내가 가는 쪽으로 이어져 있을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 게임 시작하고 삼십오 분 만에 또 찾아낸 포트리스입니다. 내가 가는 곳이랑 이어져 있나? 진짜 제발. 아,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생각해보니까 어드밴티지를 줬어도 되잖아. 아니, 바꾸기 찬스 같은 건 줘야지. 가로 세로 그 체스의 저 나이트 나이트 나이트처럼. 하, 이렇게 또 두 번째 포트리스를 그냥 버리고 가야겠네요. 오! 지형이 바뀐다. 잠깐만, 여기서? 여기서 내가 변수를 만들어줄 수 있지 않을까? 아, 근데 오른쪽에 있었어가지고 내 정면으로 와줄 생각 없나? biome이 바뀌면 좋겠는데. 아니, 엔더 진주가 있으면 좋은 게 뭐냐면 진주를 던져가지고 이거를 바꿔볼 수 있지 않나? 그거를 시도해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아, 근데 바뀔 것 같지가 않네. 아, 그냥 지나가나봐. 그냥 지나가나 보다. 아유, 아쉽다. 지형 원푸드로 일단 넘어왔다. 도메인 소리가 나는데? 어디요? 너 어딨어? 올라가보자. 어! 홀리 크랩. 야, 다 어디 갔냐? 아, 왜 내가 오니까 없어져? 빨리 오세요. 옳지. 잠시만, 이거를 옆칸으로 던져보자. 진짜 어떻게 될지 궁금하지 않아? 아! 아, 잠깐만, 악몽인데 이거? 아니, 벌써 다섯 개야. 야, 여기서 모아주면 나 포트리스만 찾으면 돼. 흑요석도 가지고 있어. 아, 이거지. 야, 잠깐만, 너 일로 와봐. 너 이거 해봐. 진주 좀 뱉어봐, 알아서. 아, 적어도 화살이라도 주든지. 화살 뭐 아홉 개밖에 안 주냐. 게임 어떻게 하는데 이걸로. 옳지! 열여섯 개 아주 좋아요. 열여섯 개를 채웠어요. 나이스, 스무 개. 이제 어쩌지? 진짜 포트리스 찾아 여행기 또 해야 하나? 하나만 더 먹자. 옳지. 포트리스 근데 진짜 찾을 수 있나? 포트리스가 제일 문제네. 자, 우리는 하나의 오브젝트를 완료했을 뿐이에요. 벌써 이것도 다 썼어. 곡괭이 다 쓴 것도 진짜 큰일이다. 그죠? 큰일이야, 그지? 이 고난과 역경 해낼 수 있는가, 깔수스. 근데 궁금하긴 해. 이 엔딩을 어떻게 볼지. 뭐 오브젝트라도 끼워놨나 근데? 이거 아이템 다 모았을 때 어떻게 내 엔더로 넘어가? 아, 근데 진짜 이거 기적이 일어나려나? 어? 아, 진행 방향에 저기 있어야 되는데 blaze spawner가. 아, 진짜 기적 일어나나? 지금 Z 몇이나 움직였냐? 이천? 생각보다 얼마 움직이진 않았네. 오케이, 일단 도전과제 깨졌네. 어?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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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진짜 할 수 있을 거란 소름이 돋는다. 잠깐만, 할 수 있어. 근데 애들을 유인해야 되는데? 유인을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로 오게 만들어야 돼. 무조건 여 안으로 오게 만들어야 돼. 그래야 잡지 내가. 얘네가 분명히 다가올 겁니다. 찾아도 문제네 이거는. 아, 얘들아 좀 와봐 여기로. 아, 요 안으로 들어오는 방법이 없나? 쟤네가 요새 바뀌어서 안 오는 것 같아. 잠깐만, 조금씩 가까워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지? 여기로 와봐. 너 들어와봐. 아, 지금 이게 최고로 가까운 거라서 이거를 포기를 못하겠어. 어, 뭐야? 어, 들어왔다.
아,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Spawner가 저쪽에 있어. 저 오른쪽 대각선에. 다른 하나는 얘가 제일 가까운 거야. 만날래 만날 수가 없노. 일로 와봐. 안으로 좀 와봐. 아, 잡을 수 있는데 먹을 수가 없잖아. 아, 잠시만. 아, 지나쳐야 되나? 잠시만. 너무 아깝지 않아 근데? Blaze spawner를 통해서만 잡아야 하나? 아까 그거 좀 절호의 기회였는데 안 됐다는 거에 상당히 개탄스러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 두 번 더 만들 수 있거든요. 어! 잠깐만! 꼼수가 있다. 이 게임은 꼼수가 있어. 되는지만 보자. 아까 포트리스 찾았잖아요. 그리고 내 좌표가 육이야 지금. X좌표. 이거 Nether portal 아까 그 이전화에 Nether portal에서 들어왔을 때 기억하세요? Let's go Nether 가보자! 어? 왜 왜 왜 왜? 내가 그 막 낑기듯이 튕기 막 낑기듯이 막 데미지 먹고 빠져나왔잖아요. 그거 한 번 더 해보자. 그러니까 Nether portal을 열면서 낑기듯이 되는 그 플레이 있잖아. 그거를 인위적으로 만들 수 있나? 그걸 인위적으로만 만들 수 있다면 나는 spawner 앞에서 태어나게끔 조종할 수 있는 거지. 이해했어요? 여기잖아요. 아니면 Nether portal의 위치를 일부러 꼬이게 하면 돼. 아, 이건 도박수다. 어쩔 수 없다. 아, 세상에. 이거 깨야 돼 일단. 아, 오래 걸리네 처리라. 오케이, 깼다. 제가 뭐 할 거냐면, 그러게요, 뭐 하지? Overworld 돌아왔는데. 뭐야, 다이아네? 테스트 해보자. 일 화 녹화본을 열어볼게요. 여기 X좌표가 관건이네. 어, 달라졌어. X좌표 마이너스 사만큼 달라졌어. 일 화에서는 마이너스 사였, 마이너스 오십사였는데 지금 마이너스 오십 됐어. 그러면은 Nether portal로 인해서 바꿀 수 있다는 얘기야. 용암을 찾아가지고 아까 그 깨버린 Nether portal 바로 옆에다가 만드는 거야. 그럼 X축이 그만큼 꼬이지 않겠어? 오케이. 자, 일단은 용암 찾았다. 이거는 어떻게 해결하냐면 왔다 갔다를 해야 하잖아요. 이거 전부 다 그거 합시다. 여기 바로 위에다가 다시 만들어야 되는구나. 그러면은 잠깐만 있어봐. 한 칸만 앞쪽으로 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 응? 여기다 만들어야 되는구나. 내가 요렇게 타고 왔어, 이 포탈. 근데 요렇게 됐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잠시만 해보자. 아, 제발. 뭐야? 아! 왜 이렇게 와요? 아니 뭐야? 아, 내 멘탈 진짜. 아, 왜 여기냐고. 아, 이리온. 먹을 걸 주겠니? 어, 고맙고. 야, 거미야! 형 멀리서 왔어. 빨리 와. 아, 거미 어딨어? 일단 양부터. 야, 너 이거 먹어. 어, 잠시만. 어, 거미다. 잠깐만. 아, 안 줬어. 먹을 거 파밍하면서 거미 찾아갑시다. 어, 여기 있구나. 옳지! 친구 하나만 더 데려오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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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그렇지! 컴플리트. 먹을 것도 어느 정도 조금 보충해줬고 돌아가면 됩니다. 난 오늘도 살아남았다. 용도 잡을 거다. 자, 도착했어요. 일단 낚싯대를 만들게요. 이거 아니? 아, 이건가? 어. 자, 잠깐만, 이걸 어떻게 끌지 근데? 오! 아! 오셈! 옳지. 어어, 들어왔다. 옳지! 드디어 먹었다. 어딨어? 와, 나이스. 야, 근데 이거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모자란데? 옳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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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안으로 와. 일로와. 어, 두 개. 어. 아, 어? 벌써요? 일단 세 개? 성공적이야. 근데 돌아가야 될 것 같아. 야! 거미줄만 얻어와. 야, 야, 여기서 파밍 오래 해야 한다, 우리. 야, 나 좀 봐줘. 네가 필요해. 몇 개니? 두 개요? 세 개를 만들 수 있을 만큼은 필요해 보이죠? 근데 내가 지금 엔더 포탈 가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있거든요. 이거 브릿지 블록 엄청 많이 필요하지 않나? 잘못하면 그냥 바로 공허로 떨어질 것 같기도 하고. 나만 그렇게 생각이 드나? 일단은 만들자. 갑시다. 네더로. 야, 일로 와봐. 어, 끌고 왔다. 좀 맞아도 막대기 먹으면 된다, 인기요. 근데 안 좋네. 그냥 요 아래 내려가서 끌어도 되는 거 아니냐? 오, 이거를 없애야 되거든? 아, 됐다. 옳지. 아, 그렇지. 아, 침착하게 해. 일로 와, 일로 와. 안으로 와. 나 여기 있으니까 일로 와. 어, 내 아미! 엇? 어. 아, 진짜. 헛딱지 난다잉. 빨리 와. 아, 다 썼어. 형, 일로 와봐. 옳지. 뱉음? 아휴. 아, 좀 한 마리만 일로 와봐. 아, 들어오세요. 형, 일로 와. 제발. 옳지. 나이스. 열두 개지? 야, 가자 이제. 내가 이제 니네랑 놀 일은 없다. 진짜 힘들고 힘든 파밍이었다. 아, 갑니다. 야, 근데 먹을 거 이걸로 용 잡을 수 있을까 우리? 올라갔다 오긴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어차피 이제 올라가기만 해도 되잖아. 아무튼간에 먹을 거 조금만 더 구해주고 갑시다, 엔더로. 근데 이거 되게 아쉬운 게 뭐냐면, 이거 꼬에 형이 플레이한 거는 또 나보다 업그레이드 버전이야. 그러니까 나는 그냥 게임 모드로 꺼내야 돼. 조합법 뭐 그런 거 없음. 프로토타입 버전을 받은 거예요. 그 형이 되게 빠르게 만들어서 날 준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원래 같으면은 조합법을 하나 추가해가지고 이제 엔더 프레임을 얻어가지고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용잡기 try 하는 건데 저는 그것도 없어요. 그래서 그냥 게임 모드로 꺼내야 돼. 나이스. 낚싯대 뽑고. 아, 내는 세월을 낚지.
잠시 후.
먹을 거 이 정도면 충분해 보이는데? 이걸로는 칼 만들면 되고. 됐다. 그만하자. 이거를 이렇게 꺼내야 된다는 게 좀 아쉽긴 해요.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엔더로. 빠! 일단 화살의 개수가 스물여덟 개입니다. 붐. 아! 야! 레전드. 야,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냐? 어, 어. 어, 어, 잠깐만, 저, 어, 죽기 싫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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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잠깐만! 아, 진짜 레전드. 근데 엔더에서 아이템 없어지는 거 조금 시간 걸리잖아요. 그냥 침착하게 여기서 흙 팝니다, 그냥. 어, 다시 가자. 아, 이게 뭔 일이야, 진짜. 아, 나 스트레스네, 이거. 어, 됐다. 그냥 쭉 올라가자. 음, 여기서 쏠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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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못 깬 거 뭐냐? 저거랑 저거네. 저거 두 개 빼고 다 깼네요. 어, 좋습니다. 와, 이거 상당히 진짜 사람을 짓이겨 놓네. 오, 예. 그렇지. 어, 어, 됐다. 뭐해? 너 뭐야? 칼 만들자, 칼. 와, 이번 판은 좀 차분하게 해야 돼요. 진짜 나 이거 실패하기 싫어. 어, 내려오나? 어? 잠깐만. 아! 아니, 저기에 쏠 일이 왜 있어? 아니, 저기 왜 쏴? 아니, 저기 쏠 일이 뭐가 있었어? 아니, 진짜 이건 이해가 안 되네? 이것도 문제란 문제다. 여기를 또 가야 돼. 아니, 적어도 엔더에서는 풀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아, 아. 그 원래 삽을 만들어서 와도 되는데 이전에 제가 비슷한 경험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삽인가 곡괭이를 만들어서 다시 왔는데 답 없이 망해버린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요렇게 하겠습니다. 아, 내려오지 마라. 아이템 먹고 내려와라. 아, 드디어 용 때려보겠다. 와, 머리 대세요 진짜. 와, 와, 용 때리는 게 이렇게 기분이 좋은가? 벌써 가면 어떡해. 말하고 있는데. 사람 말하잖아. 머리 대, 머리 대, 머리 대, 머리 대, 머리 대, 머리 대! 뭐해? 아니, 머리를 머리를 줘야지 왜 배를 줘. 아이, 거참. 어, 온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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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제발 요쪽으로 대, 요쪽으로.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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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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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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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진짜. 칼로 한 두 대만 때리면 죽을 핀데. 어우, 화살도 없고 그냥 막 속 터져요. 깔수 속 터집니다. 빨리 내려와요. 오나? 야, 온다 온다 온다. 야, 머가리 딱대. 진짜 니 가야 된다. 와, 이걸 깨네. 아, 아, 어떻게 때려. 아, 진짜 친구야 왜 그러냐. 어, 어, 어. 머리 대셈, 머리 대셈, 머리 대셈. 진짜 대셈. 야! 아! 와! 야! 와, 진짜 야, 머리 터질 뻔했다 진짜. 와, 쟤 때문에. 와, 이거 이거 챙길 수 있어? 어, 야, 이거 먹는 것도 일이네. 횃불을 여기다 설치해주고 요렇게 떨궈서 요렇게. 옳지. 아, 좋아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예찬이 형 너무한 거 아닌기요. 우와.